번개의 전류가 소변으로 배출되셨네요. 운이 좋으셨어요.
저도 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럼 자네도. 엄마, 나 특이한 능력이 생겼어.
무슨 능력이?
사람의
인간으로서 그게 말이 되냐 이놈아?
아, 내가 사람
돼!
살이 끼었어, 살이.
아이고 옘병을 놈아. 너하고 나하고 죽자.
보고 싶었어. 엄청 보고 싶었어.
귀신 경찰.
지금 지구대에 소문 쫙 퍼졌어요. 민경이님 벼락 맞았다고.
벼락 아니고 임마 번개!
그래 그래. 저 벼락 맞을 놈 막 그런 말도 있잖아. 사람들이 물으면 번개 맞았다 그래요.
근데 벼락이 아니라 번개 맞았다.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새해엔 웃자.